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또 지금 현재에도 말씀하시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하셨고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제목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지요? 자, 화면을 봐주세요. 시작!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네, 오늘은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목소리가 자기 귀에 분명하게 들리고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읽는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
다 같이요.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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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고, 너희는 이 세상을 잘 다스려라. 그리고 정복하여라. 정복이라는 말은 뺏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잘 관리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왕이야. 내가 너희들의 왕이야. 나와 늘 함께 하자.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해야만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알고 우리가 왜 살아가는지, 이 땅에 왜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가까이 해야 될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세요. 자, 그러기 전에 오늘 말씀 주시는, 그러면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렸냐면 12명의 정탐꾼 중에 12명 중에 2명의 보고서가 달랐어요. 10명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도 견고하고 정말 너무 큽니다. 그리고 거기 원주민 아낙 자손이 얼마나 큰지 그들을 보니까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밖에 안 됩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 와서 여기까지 어떻게 고생하고 왔는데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으면, 광야에서 죽었으면 날 뻔했는데 우리가 도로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막 이렇게 불평을 해요. 그런데 2명은 보고가 달랐어요. 그 사람들의 이름을 뭘까요? 아는 친구. 누구와 누구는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신은 떠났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함께 하시면 그 땅에 들이시면 우리는 들어갈 거야. 이렇게 고백한 사람 있죠. 2명 있죠. 한 명 이름은 네 글자. 여호수아. 또 한 사람은 그렇지. 야, 윤식이가 그래도 맞췄어요. 랩을 대답을 했어요. 박수 한번 쳐줘요. 야, 멋있다. 우리 윤식이 멋있다. 맞아요. 12명 중에 2명의 보고가 달랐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야? 10명처럼 나는 불평을 해. 아, 할 수 없어. 나는 메뚜기야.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어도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들은 다 지금까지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체험했고 지금까지 광야에서 먹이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오늘 새벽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어떤 분을 위해서, 어떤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데 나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바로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살아온 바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두 명은 가나안 땅에 무엇과 무엇이 흐르는 땅이다. 정말 좋은 땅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무엇과 무엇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을까요? 초성 얘기할까요? 지읒, 쌍기역. 윤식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포도송이도 하도 커서 작대기에다가 메고 왔던 거예요. 그만큼 젖과 꿀이 흐른다는 건 아주 풍성한 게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가 아무리 힘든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약속이 뭐예요? 오늘 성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일주일 동안 우리가 어떤 소리를 많이 듣고 살아갑니까? 우리는 일주일 동안 많은, 많은 소리를 듣는데 학원을 오고 가면서 음악 소리를 듣고 라디오 소리를 들으면서 그렇게 지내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게임을 많이 하니까 게임 그 음악 소리 들으면 아, 이건 무슨 게임, 아, 이거는 무슨 게임이네 하고 또 아주 게임의 음악 소리를 듣고 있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또 광고 소리를 많이 듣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또 요즘에 유행하는 유튜버를 보니까 ASMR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 먹는 소리, 다양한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소리를 듣기를 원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잠을 못 자니까 빗소리, 또 피아노 소리 이걸 들으면서 잠을 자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세상 소리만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소리를 들으라고 하시는지 우리 오늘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약속의 땅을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국민을 만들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면서 국민을 만들어 주시고 너희에게 땅을 줄게, 그리고 법을 줄게, 이렇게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고 출애굽 후 인도하고 가셨어요. 그런데 그 광야 기간이 몇 년 했어요? 40년이었어요. 그 광야 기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갈 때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기까지 그냥 쉬운 길이 아니었어요. 요즘처럼 우리가 차를 타고 뿅 운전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기차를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그때는 걸어서 다닐 때예요. 차도 없었어요. 그 오랜 기간 동안 그 1세대 부모님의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왜냐하면 불평을 했어요. 원망을 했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후손들이 남았어요. 광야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부모들은 죽고 그 자손들이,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의 말씀을 주시려고 해요. 그런데 왜 이들은 이렇게 되었냐면 이들은 하나님 앞에 여전히 계속해서 반복해서 입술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반복해서 죄를 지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여전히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도 어떤 분은 전사님 이야기해 보면 내가 죄를 많이 지어서 이런 병이 왔어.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나한테 벌을 주셨어. 무조건 하나님을 이렇게 나쁜 하나님으로 오해하면 안 돼요. 그거는 진짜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끊임없이 실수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했지만 말씀대로 불순종하고 살아갈 때가 더 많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갈게요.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해놓고도 살아가다 보면 내 의지, 내 생각, 내 감정으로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할 때도 많아요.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은 착 하고 벌을 내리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더 성숙하고 더 깨닫고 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전하셨냐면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그들이 지켜야 할 내용이에요. 아까 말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국민을 만들어 주시고 땅을 주시고 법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명령과 규례와 법도, 앞으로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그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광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고 훈련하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광야에서만 지켜야만 될 것이냐? 광야에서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꼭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 세상의 신들을 섬기고 돈을 섬기고 권력이 또 어떤 위치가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것도 우상이에요. 너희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했는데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게임을 섬기고 있어요. TV가 하나님인 사람도 있어요. 돈이 하나님인 사람도 있어요. 노는 게 하나님인 사람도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만들어서 딱 세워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너희는 여기에 절하거라. 이때 당시에는 그런 문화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전사님이 담지 못할 악한 짓들을 많이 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평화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희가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율례와 법도와 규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늘 소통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만 주셨을까요? 명령하시고 또 그것을 지키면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첫 번째로 그 약속이 뭐냐면 오래 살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내 날을 장구하게 하리라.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래 살게 하시겠다. 두 번째로 뭐라고 하셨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가 번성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이성상 집사님하고 안은혜 집사님이 결혼을 했는데 번성해야 돼요. 그런데 번성의 복이 없으면 어떻게? 둘만 딸랑 살아가요. 그런데 하나님 번성의 복을 주셨어요. 예은이를 다 선물로 주셨어요. 그 다음에 필립이를 다 주셨어요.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서 가정이 더 화목해지고 살아가는 기쁨이 있고, 아, 내가 우리 예은이 예라 필립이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하나님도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겠구나 하는 걸 하나님의 사랑을 또 배우기도 해요. 자, 그런데 오늘 모세의 설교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냐면 한번 봅시다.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쉐마, 들어라. 네, 이 말은 누가 누구에게 들으라고 하는 말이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이에요. 잘 들어라. 광야에서 길을 가다 보면 한 치 앞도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어요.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광야에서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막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때로는 주위 사람들을 너무만 사람을 의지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도 의지하고 또 무조건 맹신을 하기도 해요. 그거는 옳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보이지도 않네. 모세도 보이지 않네. 시내산에서 그러니까 아론을 원망할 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자, 이게 너희의 신이야 하고 이렇게 했던 거 저번에 말씀 들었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유혹당할 때 나는 하나님만 믿을 거야 한 게 아니고 모든 백성들이 범죄했어요. 이들은 다른 말에 휘둘리어서 죄를 짓기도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어요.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들으라. 쉐마. 모세가 들으라고 한 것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래요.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인데 이 세상에 딱 한 분, 신은 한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신이요 저것도 신이요. 아무거나 믿으면 되지. 세상 사람은 그래도 우리는 달라야 돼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너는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은 그냥 사랑한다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내 모든 생각의 뜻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때도 그 이전에도 사랑하시고 인도하셨지만 출애굽할 때도 정말 10가지 재앙을 내리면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어. 홍해를 가르시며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어. 광야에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어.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해 이렇게 말하면서 뒤에서는 사랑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사랑하는 것은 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 사랑하는 것, 마음은 사랑하지 않으면서 겉으로 사랑해, 이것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정말 사랑한다는 것은 매일매일 생각하고 상대방이 느낄 정도로 그렇게 열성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랑이 있으면 내 행동도 사랑하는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이에요. 여전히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면서, 여전히 기도하지 않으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사랑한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 그게 힘들까요? 아니에요. 날마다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을 잘 가르쳐 주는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 성경에 뭐라고 했냐면, 말씀을 들을 때만 생각하는 것이야. 너는 집에 앉았을 때든지 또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라, 강론해라, 이야기해줘라. 그렇게 매일매일 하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이 말씀 한번 다 같이 너는 또 시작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얘들아, 이렇게 전도사님도 이렇게 가르쳤어요. 하나님 말씀을 집에 앉았을 때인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도, 전도사님이 저 밤에 자면서도 이 말씀을 묵상했는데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거예요. 잠잘 때도 하나님 저 이제 잠을 자겠습니다. 편안한 잠을 자게 해주세요. 자면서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 어제 전도하러 갈 때도 하나님 제가 누구를 만나는데 한 사람을 우리 교회 데리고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영혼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에게도 완전히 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늘 기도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길 뿐만 아니라 그걸 어떻게 손목에 매어서 기호를 삼으래요. 이 손목에 매어서 기호를 삼으라는 건 우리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는 거예요. 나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볼 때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나의 삶이 그런 삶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자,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기록하래요. 그러니까 내 몸에도 그런 흔적이 있어야 되지만 집에도, 그래서 말씀이 떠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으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라는 거예요. 어디에서나 볼 수 있도록, 무엇을 하든지 기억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 약속의 땅에서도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자, 세상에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오늘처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가까이 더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와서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한 주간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 훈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해 계속해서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사랑하셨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주셨어. 그 말씀은 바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정말 사랑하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나 하늘하늘 하나 언니는 우리 하나님을 엄청 많이 사랑하는데. 뭐? 우리 친구들도 그렇다고. 그럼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다. 그치? 우리 이렇게 외쳐보자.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까이, 더 가까이.